안녕하세요, 구마카세입니다. 오늘은 홍기자랑 간 건 아니고요. 다른 친구랑 가볍게 식사 함께 하러 스시 오마카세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스시산원경입니다. 위치는 경복궁역에서는 300m, 광화문역에서는 200m가량 떨어져 있고요. 광화문역에서 걸어갔습니다. 스시산원 시리즈는 선릉에 있는 곳이 본점이고 스시산원 궁, 경, 청 등 여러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스시산원 경에 방문했고요. 런치는 7만원, 디너는 14만원입니다. 역에서 200m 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서 조금만 걸어가면 금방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이 용비어천가 건물이고요. 지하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는 여기에 하시면 되고요. 주차 여건은 좋은 편입니다. 입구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바로 여기가 스시산원경 입구입니다. 예약 시간에 맞게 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구마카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류 정보를 보겠습니다. 사케는 4만원에서 16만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고요. 소주랑 맥주도 파네요. 저희는 이날 어차피 골프 한 게임 치고 따로 술을 마시러 갈 예정이어서 여기서는 딱히 시키지 않았습니다. 콜키지는 화이트 와인이랑 샴페인은 병당 만원, 위스키랑 사케는 병당 3만원이고 레드와인은 불가입니다. 이제 식사가 나오네요. 첫 츠마미는 당연히 차완무시죠. 안에는 트러플 오일이랑 새우, 매실이 들어가 있네요. 트러플 오일 향이 강하게 나서 고소하고 새우랑 매실이 씹히는 식감이 좋았고요. 부드러워서 맛있게 먹었는데 안에 들어있는 매실이 좀 짜더라고요. 그래도 그것 말고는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서 나쁘지 않은 스타트였습니다. 다음 츠마미가 나오기 전에 스시에 곁들일 스이모노가 나왔네요. 다음 츠마미는 없네요. 바로 스시가 나오더라고요. 일단 먹어봤습니다. 첫 스시 광어입니다. 첫 점을 딱 먹었는데 샤리가 약간 딱딱한 편이고 찰진 느낌이 없더라고요. 조금은 더 찰져도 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네타는 신선하고 부드럽다고 느꼈고 감칠맛이나 단맛이 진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네타 위에 라임 향이 너무 세더라고요. 라임 향이 네타 본연의 맛을 죽이는 느낌이었습니다. 도미입니다. 도미는 기름지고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었고 원래 제가 도미를 좋아하기도 해서 맛있게 먹기는 했는데 라임 향이 계속 세더라고요. 향이 네타 본연의 맛을 못 살리네요. 제철 방어가 나왔습니다. 이때부터는 라임 향이 익숙해져서 먹을만 하더라고요. 방어는 지금 제철이라 기대를 했는데 기름기가 많은 편은 아니어서 입에서 녹을 정도로 부드러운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역시나 겨울철 방어는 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 집어서 카메라에 담으려다가 샤리를 다 떨어뜨렸네요. 마지막 한 톨까지 주워 먹었습니다.
다음은 가리비 관자인데 손에서 손으로 주셨고요. 김 안에 가리비 관자랑 명란 크림이 들어있었습니다. 크림이 흐르니까 바로 먹으라고 해주셔서 자세히는 못 찍었는데 가리비 관자는 확실히 부드러웠고 명란 크림도 비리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조화가 좋아서 맛있게 먹었네요. 참치 아까미가 나왔습니다. 역시 적신이라는 이름답게 아주 빨갛네요. 아까미는 먹자마자 입안에서 감칠맛이 춤을 추더라고요. 참치 자체의 고소함 때문에 고소하기도 하고 담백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참치 뱃살입니다. 제가 사실 매운 걸 잘 못 먹는 편이에요. 그런데 와사비가 너무 많이 올려져 있어서 좀 덜어내고 먹을까 하다가 그냥 먹었는데 먹고 눈물이 찔끔 나왔습니다. 그래도 오히려 이게 좋았던 게 참치의 느끼함을 와사비가 다 잡아줘서 더 맛있게 먹은 것 같네요. 역시 참치는 맛이 없을 수 없는 재료네요. 다음은 한치입니다. 한치 안에 고수 같은 게 들어있었는데 향이 너무 세더라고요. 아까부터 느꼈는데 셰프님이 향에 좀 집착하시는 느낌이 있네요. 한치는 부드럽지 않고 조금 질긴 맛이었고요. 딱히 맛있진 않았습니다. 단새우입니다. 단새우는 엄청 신선하고 특별하다고 할만하진 않았지만 단맛이 뒤에 은은하게 올라와서 괜찮게 먹긴 했습니다. 그냥 무난한 단새우였던 것 같네요. 그리고 샤리가 씹히는 맛이 여전히 부드럽지 못했습니다. 계속 샤리 컨디션이 아쉬웠네요. 전갱이 튀김이 나왔습니다. 전갱이 튀김은 그냥 일반 고등어를 튀긴 맛이랑 비슷했습니다. 원래 제가 앞에 반찬을 잘 안 먹는 편인데 뻑뻑하고 밋밋해서 앞에 반찬을 먹을 수밖에 없었네요. 오히려 이런 튀김에서 라임 향을 많이 첨가하셨으면 좋았을 뻔했네요. 전복입니다. 살은 탱탱하고 식감이 좋은 편이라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마 간을 소금으로 하신 것 같은데 조금 밍밍한 맛이 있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소금 말고 간장으로 간을 했으면 조금 더 풍부한 맛을 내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중간에 미소된장국도 내주셨습니다. 스시와 잘 어울릴 맛이었습니다. 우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니를 좋아하진 않는데 살짝 느끼한 것을 빼면 여기 우니는 비린맛도 안 나고 전체적으로 조화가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우니를 맛있게 먹은 것 같네요. 금태입니다. 금태 껍질을 구워서 내주셨는데 처음 딱 입에 넣었을 때는 식감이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나? 했었는데 탄맛이 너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고 탄맛밖에 안 났습니다. 상당히 실망스러운 맛이었습니다. 고등어 마끼입니다. 고등어의 비린맛을 잡으려고 라임이랑 매실 같은 향으로 잡아주셨는데 이거 맛있었습니다. 맛은 깔끔하고 담백했고 이걸로 김밥 한 줄을 다 먹는다고 해도 질리지 않을 맛이었습니다. 아나고입니다. 아나고는 대부분 스시 오마카세에서 마지막을 장식하는 스시인데요. 아나고로 깔끔한 마무리를 하고 싶었는데 입에 넣자마자 너무 텁텁한 맛이더라고요. 입안에 있는 수분을 다 뺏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소스를 더 추가하면 좋지 않았나 싶었네요. 네기도로입니다. 네기도로는 참치 뱃살이랑 파를 다진 요리인데요. 안에 여러 채소들이 많이 들어있었는데 아삭아삭한 게 식감도 좋고 상쾌한 맛이더라고요. 이 친구 맛있게 먹었습니다. 교구가 나왔네요. 한 입에 쏙 넣어봤는데요. 교구는 적당히 달고 적당히 부들부들한 맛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맛있었습니다. 뭔가 과하지도 않고 딱 교구의 정석 같은 맛이었네요.
마지막 디저트는 모나카 안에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팥이 들어있었는데 모나카와 조화가 좋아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근데 셰프님께서 앞에서 웃고 계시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옆에 제 친구가 이렇게 반을 쪼개놨더라고요. 이상한 친구입니다. 가격은 이렇게 나왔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스시 산원경에 방문해 봤는데요. 원래 스시 오마카세가 설명을 들으면서 먹는 재미 뭐 그런 게 있는데 이날따라 부끄러우신 건지 설명도 없이 툭 놓고 가셔서 아쉬웠고 샤리도 아쉬웠고요. 특히 향을 너무 많이 쓰셔서 네타의 신선함을 다 죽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앵콜 스시가 없는 게 특히 아쉬웠네요. 한 점 정도 앵콜 스시가 있었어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쉬운 스시 산원경 방문이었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마카세였습니다.